양념과 맛. 맛이 어때요? 설탕은 달아요 설탕은 달아요 설탕을 많이 넣으면 달아요 마라스졸란 설탕을 많이 넣으면 달아요. 설탕을 많이 넣지 않으면 달지 않아요. 설탕을 많이 넣지 않으면 달지 않아요.

설탕을 적당히 넣으면 맛있습니다. 스 <놀람> 설탕을 적당히 넣으면 맛있습니다. 스 <놀람> 소금은 짜요. 프라이 <놀람> 소금은 짜요. 소금을 많이 넣으면 짜요။ 소금을 많이 넣으면 짜요။ 소금을 많이 넣지 않으면 짜지 않아요။ 프라이테 소금을 많이 넣지 않으면 짜지 않아요. 바엄 프라이테 소금을 조금만 넣으면 그다지 짜지 않아요. 바엄먼 프라이테 소금을 조금만 넣으면 그다지 짜지 않아요. 바엄면라이 소금을 적당히 넣으면 맛있습니다. 바엄몸 소금을 적당히 넣으면 맛있습니다. 바엄몸 고춧가루는 매워요.

고춧가루를 많이 넣지 않으면 맵지 않아요. 고춧가루를 많이 넣지 않으면 맵지 않아요. 고춧가루를 조금만 넣으면 그다지 맵지 않아요.

고춧가루를 적당히 넣으면 맛있습니다. 마마 로몸 식초는 쉬어요. 식초는 쉬어요. 식초를 많이 넣으면 쉬어요.

បើដាក់ទឹកខ្មេះចូលច្រើនអត់ជូរទេជីកឈើលបន្តិចបន្តួចដាក់ចូលតិចមិនសូវជូរទេជីកឈើលបន្តិចបន្តួចដាក់ចូលតិចមិនសូវជូរទេ 식초를 적당히 넣으면 맛있습니다. 식초를 적당히 넣으면 맛있습니다. 몸 설탕과 식초를 넣으면 새콤달콤합니다. 설탕과 식초를 넣으면 새콤 달콤합니다. 참기름은 고소한 향이 있습니다. 참기름은 고소한 향이 있습니다. 브레인 러고 면 클런치고이 참기름을 넣으면 고사합니다 바닥 브레인 러고 조면 클런치고이 참기름을 넣으면 고사합니다 바닥 브레인 러고 조면 클런치고이 참기름을 많이 넣으면 느끼합니다.

캄보디아 간장은 한국 간장보다 싱겁습니다. 닭시우크 삽지앙 닭시우 캄보디아 간장은 한국 간장보다 싱겁습니다. 시우삽시우 캄보디아 간장은 한국 간장보다 짜지 않습니다. 한시 에우 캄라이시 코레테 캄보디아 간장은 한국 간장보다 짜지 않습니다. 시라이시 코레테 한국 간장은 캄보디아 간장보다 짭니다. 시 코레 프라이 g h t i 이 g t a x 보 u Kanjang, Cambodia, k 이 n j a n u d d h a s a m i e 캄보디아 액젓은 한국 액젓보다 싱겁습니다. 떡트라이 크에삽 찌엥 떡트라이 고레 캄보디아 액젓은 한국 액젓보다 싱겁습니다. 떡트라이 크에삽 찌엥 떡트라이 고레 캄보디아 액젓은

ត្រៃកូរ៉េប្រៃជាងទឹកត្រៃខ្មែរកូរ៉េឯកចក្រសិនកម្ពុជាឯកចក្រផ្ដាច់ឆាប់ណាស់ត្រៃកូរ៉េប្រៃជាងទឹកត្រៃខ្មែរ